여러분, 오늘은 분재 수형의 기본 5가지를 하나씩 알아볼 거예요. 사진 속 나무들은 모양이 다 다르지만 사실 자연에서 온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수형을 볼 때는 먼저 줄기의 방향을 보고 그 다음 뿌리 퍼짐 네바리를 확인하세요. 그 다음 가지가 어떤 층 패드를 이루는지, 그리고 빈 공간 여백이 어떻게 배치됐는지 보시면 됩니다. 이 네 가지만 알면 분재의 모양이 그냥 예쁘게 보이는 게 아니라 아느느 이런 이유로 이렇게 자랐구나 하고 이해가 돼요. 직간식은 줄기가 하늘로 곧게 뻗은 형태예요. 마치 군인이 똑바로 서 있는 것처럼 중심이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자연에서는 햇빛이 위에서 고르게 내려와 바람의 영향이 적은 평지나 산 정상에서 이렇게 곧게 자라죠. 만드는 방법은 줄기 중심을 확실하게 세우고 가지는 아래쪽이 길고 위로 갈수록 짧게 배치합니다. 이렇게 하면 피라미드 같은 안정된 모양이 되어 초보자분들이 자주 하는 실수는 중심축이 비틀리는 것인데, 작업할 때마다 위에서 내려다보며 줄기가 한 선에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사간식은 줄기가 한쪽으로 기울어진 모습이에요. 마치 강한 바람을 오래 받아서 한 방향으로 몸을 기운 나무처럼 보이죠. 자연에서는 바닷가 절벽이나 바람이 강한 능선에서 자란 나무들이 이런 형태를 가집니다. 만들 때 중요한 건 기울어진 반대쪽의 균형을 잡는 가지 카운터 브랜치를 두는 거예요. 이 가지가 없으면 보는 사람이 불안하고 나무가 넘어질 것처럼 느껴집니다. 초보자 실수는 기울기를 과하게 주거나 반대쪽 가지를 너무 짧게 만드는 건데, 전체 높이의 3분의 1 정도 위치에 길게 뻗는 가지를 두면 훨씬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쌍간식은 한 뿌리에서 두 줄기가 함께 자라는 형태입니다. 하나는 굵고 높이 솟아 주인공이 되고 다른 하나는 조금 가늘고 낮게 자라 조연 역할을 합니다. 자연에서는 씨앗 하나에서 두 줄기가 동시에 싹트거나 뿌리 부근에서 가지가 분리되어 이렇게 자랍니다. 만들 때는 두 줄기의 굵기 비율을 1 0.6 정도로 맞추면 가장 안정적입니다. 또 가지가 서로 겹치지 않도록 높낮이를 다르게 배치하세요. 초보자분들이 실수하는 건 두 줄기를 똑같이 만드는 건데, 그러면 둘 다 주인공이 되어 버려서 어색해집니다. 문인목은 줄기가 길게 올라가고 맨 꼭대기 부근에만 가지와 잎이 모여있는 모습이에요. 아래쪽은 비워두어 줄기의 선과 곡선을 감상하게 만드는 수형이죠. 자연에서는 절벽 위 돌틈에서 겨우 살아남은 나무들이 이런 형태를 띱니다. 만들 때는 줄기의 곡선미를 살리는 게 중요해요. 가지는 꼭대기에만 두고 아래는 깔끔하게 비웁니다. 초보자 실수는 가지를 중간중간 남기는 건데, 그러면 문인목 특유의 고고한 느낌이 사라집니다.
현애형은 가지가 아래로 폭포처럼 흘러내리는 형태입니다. 줄기 상단에서 시작해 가지가 곡선을 그리며 분의 높이 아래까지 내려옵니다. 자연에서는 절벽 끝에서 아래로 늘어진 나무들이 이런 모양을 만듭니다. 만드는 요령은 가지의 흐름을 한 번에 아래로 쭉 내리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작은 굴곡과 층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야 입체감이 살아납니다. 초보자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는 가지가 너무 곧게 떨어지거나 끝이 뭉툭해지는 건데 끝부분은 가늘게 빼서 물줄기처럼 부드럽게 마무리하세요. 왼쪽은 자연 속 실제 나무 사진, 오른쪽은 그 수형을 본떠 만든 분재입니다. 직간식은 평지에서 곧게 자란 나무, 사간식은 편풍에 휜 나무, 쌍간식은 한 뿌리에서 함께 자란 두 줄기, 문인목은 척박한 절벽에서 살아남은 나무, 현애형은 절벽 아래로 늘어진 나무에서 온 거죠. 이렇게 자연을 보면 왜 이 수형이 이렇게 생겼는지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초보자분들은 산책할 때 나무를 그냥 예쁘다고만 보지 말고 이 나무는 어디서 어떤 힘을 받으며 자랐을까를 생각해 보세요. 푸름이 정리해 볼게요. 직간식은 중심축과 안정감, 사간식은 방향성과 균형, 쌍간식은 비례와 역할 분담, 문인목은 절제와 선의 아름다움, 현애형은 낙하산과 리듬감이 핵심입니다. 이 다섯 수형은 단순한 모양이 아니라 자연 속 이야기를 그대로 담은 작품이에요. 여러분이 분재를 만들 때 나무의 모양을 억지로 꾸미기보다 자연이 이렇게 키웠을 것이다 라는 상상을 먼저 해보면 훨씬 자연스럽고 멋진 수형이 완성됩니다.